아가씨, 하지마. 나도 마리아랑 똑같은 점이 있어. 아빠의 사랑 없인 살 수 없어. 하지만 아빠는 우리를... 여기는 붕대가 만능약인가봐요? 붕대만 감으면 그냥 다 치료되네, 사람들이? 심지어 얘는 전기톱에 썰렸는데. 아빠가 없어도 살 수 있도록 우리 서로 의지하며 살아가자. 아가씨, 같이 가겠습니다, 아가씨. 윽. 아, 만능은 아니구만, 역시. 부축해주실 수 있을까요? 헐, 부축으로 돼? 만능이네. 아빠가 아직도 날 찾고 있어. 돌아서 가면 되지. 아빠. 아씨, 이대로 쭉 갑시다. 마리아! 아가씨, 전 신경 쓰지 마시고 도망가주세요. 더 이상 움직일 수 없어요. 여기서부터는 아가씨 혼자서 도망가주세요. 다 혼자서라니. 괜찮아요. 아가씨를 외톨이로 만들려는 게 아닙니다. 나중에 꼭 따라가겠습니다. 절 믿어주세요. 마리아. 가차없이 버렸죠? 뭐야? 밟고 갔니? 너무하네. 와우. 뭐야, 이거 어떡해? 어, 됐다. 아야. 뭐야? 넌 뭐야? 후후후, 너도 우리 곁으로 와. 싫어. 와우. 아버님, 지금 거기서 내려찍기를 저한테 시전하시려는 건... 아, 내려찍기는 아니구나. 아야, 아프게 하고 싶지 않았지만 유감이야. 싫어. 제발, 아빠. 다리라면 스커트에 가려져서 눈에 띄지 않으니까 괜찮단다? 이런 건 싫어. 저 아빠랑 앞으로도 계속 같이 있고 싶어요. 사랑해요, 아빠. 그러니까 제발. 이제 그만해주세요. 아야, 괜찮아. 아빠 아야는 앞으로도 쭉 할 테니까.
그러니까 안심하고 잠들여, 아야. 사랑했었다. 단검을 날려주세요, 마리아씨. Yes! 당신은 훌륭한 닌자라고 믿고 있었어요, 마리아씨. 아까 당신의 재능을 봤어요. 역시 훌륭합니다. 아야. 캬, 마무리 샷까지 깔끔합니다, 마리아씨. 훌륭해요. 와우, 뒤처리까지. 대체 무슨 일을 하고 계셨어요, 마리아씨? 저런 게 어떻게 돼? 괜찮게 괜찮아. 이거면 된 거야. It's mine. 와, 애는 포기를 몰라. 왠지 마리아가 죽고 내가 살았을 빌. 마리아가 대습 맞았을 빌. 뭐야. 듣지 않아서 다행이야. 아씨. 와우, 쟤 또 나왔어? 쟨 뭔데 자꾸 살아나? 쟤도 마리아한테 칼침 맞지 않았나? 우릴 도와줘서 고마워. 고마워할 필요는 없어. 난 그저 그녀에게 부탁받았을 뿐이야. 그녀라면 혹시 엄마? 놀라게 해서 미안하다고 전해달래. 널 다치게 할 생각은 없었어. 그것만이라도 믿어줘. 응, 알고 있어. 엄마는 나를 지켜주려 하신 거야. 고맙습니다, 엄마. 엄마를 다시 만나고 싶어. 그녀도 너를 다시 만나고 싶다고 했어. 하지만 현재 자신의 모습을 너에게 보여주고 싶지 않대. 그럼 엄마 모습이 어떻든 나는 괜찮아. 그녀는 언제나 멀리서 너를 지켜보고 있어. 그러니까 슬퍼하지 마. 네가 슬프면 그녀도 슬퍼할 거야. 응. 곧 저주의 힘이 완전히 사라질 거야. 이제 헤어질 시간이네. 그럼 이제 너희들은 사라지는 거야? 지금 우리는 저주의 힘 때문에 다시 살아난 거니까. 음. 하지만 사라지기 전에 할 일이 있어. 이 저택에 있는 모든 걸 불태워야 돼. 왜 그런 짓을, 그런 짓은 하면 안 돼.
여기엔 행복했던 시절의 추억이 많이 있단 말이야. 여길 그냥 남겨두면 안 돼. 뭐야, 스킵했어. 더 이상 이런 비극을 반복시킬 수 없어. 우리 엄마도 그렇게 하길 원하고 있어? 왜 말이 없어? 그래. 엄마가 원한다면 그렇게 하자. 아가씨. 괜찮아, 말이야. 또 스킵했으니까 말이야. 아가씨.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야, 너에게 한 가지 부탁 있어. 여기서 희생된 사람들을 잊지 말아줬으면 좋겠어. 우리 희생자들은 모두 의지할 곳이 없어. 아무도 우리를 찾아다니거나 기억해주지 않아. 아무도 우리들의 존재를 모를 거야. 우리들의 존재는 이 세상에 없는 거나 마찬가지야. 하지만 우리 분명히 이 세상에 살아있었어. 그것만은 잊지 말아줘. 네 마음에 우리들이 살아있었다는 증거를 새겨줬으면 해. 그러면 희생자들이 그나마 편하게 잠들 수라도 있을 테니까 말이야. 네가 좀 여자로서 이뻤으면 모르겠는데 나는 모르겠다. 오늘 컴퓨터를 끄면 너를, 너에 대해 좀 잊겠지. 뭐야? 뭐야? 너 지금 우리 아이한테 무슨 짓... 마리아, 불 꺼봐. 야, 카메라 꺼. 저거 콩밥 한번 먹여야겠으니까. 안 나와? 야, 나와. 아니, 우리 아야를 지금... 인간은 정말 어리석은 생물이군요. 저는 지금까지 수많은 인간을 봐왔습니다만 당신이 그 중에서도 가장 어리석은 인간이네요. 욕심에 미쳐버린 인간은 마귀보다 무섭다죠. 그렇지만 전 그런 어리석은 인간이야말로 사랑스러워요. 뭐야? 제 곁으로 오세요. 제 곁으로 오시면 마음껏 연수를 깨, 연구를 계속할 수 있을 겁니다. 뭐야, 얘 마귀야? 얘도 악마야? 둘만 남게 돼버렸네요. 스노볼도 있어? <laughs> 그랬네요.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모르겠어. 일단 살만한 장소부터 찾아야지. 하지만 나 혼자서는 분명 살 수 없을 거야. 마리아, 나랑 함께 가지 않을래? 물론 함께 가겠습니다. 아가씨는 저를 구해주셨습니다. 이젠 제가 아가씨를 구해드릴 차례입니다. 앞으로 어떤 어려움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가씨를 위해 이 몸이라도 바쳐서 지켜드리겠습니다. 고마워.
가자. 괜찮으신가요? 마지막까지 지켜보는 게 좋을 텐데. 응, 괜찮아. 그러고 보니 검은 코트를 입고 있던 아저씨는 어디로 간 걸까? 무사하셔야 될 텐데. 적어도 너보다는 무사할걸. 가자, 스노볼. 아빠, 엄마. 안녕. 채? 아가씨? 무슨 문제 있으신가요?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어서 가자. 아가씨는 정말 강하시네요. 조금 전까지만 해도 정말 슬퍼 보이셨는데 이제 눈물 하나 흘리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고 계시잖아요. 아가씨와 함께라면 앞으로도 무슨 일이든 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왜 이렇게 불안한 걸까요? 교수님. 저 책이 뭐지? 겨우 도착했다. 여기가 소문으로 만드는 순간 아야인 줄. 드롭에 쓰질려서 질려서 응, 여기가 맞나봐. 이런 외딴 지역에 세워두다니. 이러면 아무도 못 볼 텐데. 똑똑똑. 어, 저기 안녕하세요? 손님이시군요? 어서오세요. 예쁘다. 너가 더 이뻐. 아니야, 아야보단 아니야. 아야가 더 이쁘긴 해. 네, 제가 선천적으로 몸이 약해서 항상 마을 의사님, 선생님께 진찰을 받고 있었지만 뭐라고 해야 하지? 저희 집이 가난해서 돈이 없다는 이유로 의사 선생님이 저를 버리셨어요. 그래서 여기로 오게 됐어요. 여기선 의사 선생님이 무료로 진단해 주신다는 소문을 듣고. 네, 환자분들께 절대 돈은 받지 않아요. 그러니 안심하세요. 정말인가요? 저 돈이 전혀 없습니다만. 정말 진단받을 수 있을까요? 네, 물론이죠. 하, 감사합니다. 환자분 성함이? 진입니다. 진 루니. 진이라 멋진 이름이시네요. 전 아야 드레비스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진. 네, 잘 부탁드립니다. 우콜로 콜. 어, 아, 위험해요. 바로 진찰을 시작하는 게 좋겠네요. 자, 들어오세요.
몸이 약한데도 이런 곳까지 오셨네요. 힘들지 않으신가요? 여기로 오는 길에 친절한 아주머니를 만나서 이 근처까지 마차에 태워다 주셨어요. 정말 상냥한 분이셨어요. 세상엔 친절한 분들이 많죠? 드레비스 선생님처럼요. <laughs> 그런가요? 정말 아름다운 눈동자를 가지고 계시네요. 에? 정말 아름다워요. 빨려 들어갈 것 같아요. 그런 말 여자한테 처음 들어봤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긴장되시나요? 괜찮아요. 어깨에 힘을 빼세요. 의사 선생님? 저기 선생님, 제 몸 나을 수 있을까요? 물론이죠. 이제부터 힘들 일은 없을 거예요. 그러니 안심하세요. 편히 주무세요. 역시 아가씨는 정말 당신과 비슷해요. 피는 못 속이는 건가요? 교수님? 맞다? 내가 애를 어떻게 키웠는데 지금 저 책이 대체 뭐였길래? 일단 이거 다음 하나가 남았죠? 스킵이 안 돼서 기다리고 있어야 돼요. 하, 마지막 저거 빡시네. 이마키스. End.
일단 마리아를 한번 살려보지 말죠. 여기서 또 해야 돼? 뭐야, 이거 마리아 구한 거 아니야? 이거 마리아 구한 부분이잖아. 잠시만요. 한참 남았구만. 아, 덮어씌웠구나. 마리아를 구하지 않은 엔딩은 나중에 인터넷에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오, 꾹 눌러도 되는구나. 엄마의 소원을 이뤄준다. 데려가시오. 이런 나쁜 놈은 내 아빠가 아니오. 엄마를 아빠한테서 떼어내는 건 내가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아야, 죄송해요. 응? 뜨든. 여기는? 돌아온 건가? 나만 안은 피로 물들어 있다.
혼자 있어도 푸시를 해야 되네. 음. 교수님? 교수님이 어떻게 됐죠? 아가씨, 교수님은? 아, 그런. 교수님, 교수님. 아빠는 이제 없어. 그래도 이런 게 좋은 걸 거야. 이제 아빠의 실험으로 누군가가 상처를 입는 일은 없을 거야. 그렇죠, 엄마? 하지만 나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 아빠도 엄마도 없는데 나 혼자서. 나약한 소리 하면 안 되겠지? 이젠 나 혼자서 살아가야 돼. 마리아, 넌 어떻게 할 거야? 이제 여기엔 아무것도 없어. 아빠는 이제 없으니까. 가고 싶지 않다면 여기 있어도 좋아. 마리아? 아! 인연이? 교수님은 이제 이 세상엔 없네요? 그래도 안심하세요. 제가 모든 일에 책임을 질게요. 교수님이 원하시는 아가씨의 미래를 제가 지켜보일게요. 그러니까 안심하고 잠드세요. 뭐야? 교수님. 야, 이년아. 사랑했어요. 너 뭐하는 놈이야? 얘 인마! 이런? 여러분, 어이가 없어서 이거 제 안 구하는 거 해봐야겠네요. 빡치네. 넌 건드리면 안 될 사람을 건드렸어.
여기 부분 녹화를 잠시 짜 시작합니다. 어디 한번 해볼까요? 일단 너가 죽어야 돼, 마네킹. 아빠, 마네킹 좀 빨리 찔러주실래요? 됐다. 와우. 이동속도 겁나 빠르시네, 아버님. 아, 나 여기 무빙하기 진짜 힘든데? 아, 나 여기가 너무 힘들어. 아, 맞다. 여기 레버 내리러 가야 돼. 됐어. 역시 내 와리가리 무빙은 아빠도 정신을 번쩍 들게 하지. 팍! 잘했어. 알게 뭐야, 내 알바야. 마리아를 버리고 방에서 나간다.
와우. 또 제트키야? 아닌데? 아, 맞다. 여기 깜빡했다. 그냥 자기 혼자 움직이는 거예요. 나줘. 아야, 아프게 하고 싶지 않았지만 유감이야. 이런 건 싫어. 저 아빠는 앞으로도 계속 있고 싶어요. 여기까지는 아빠 아까 들었죠? 퍽. 아야, 새 드레스가 아주 잘 어울리는구나. 자, 이제 잘 시간이야. 잘 자, 아야. 배드 엔딩. 헐. 그럼 대체 그 빨간 책은 뭐죠? 내가 gem을 다 못 모아서 그런가? 이 펜던트는 또 뭐고? 아, 책이 그거라네요. 아버지가 연구하면서 썼던 책, 그 책을 보고 아야가 미친 것 같네요. 처음 봤던 진엔딩으로. 네, 여기까지 눈꽃의 쯔꾸르 게임 매드파더 미친 아빠랑 생활하기 해봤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